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이 절부터 봅시다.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님이시다. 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근데 어마어마한 것들이 우선 있지. 뭐 태양이라든지 지구, 지구와 비교할 수도 없이 엄청나게 큰 별들, 뭐 또 위성들, 그, 그, 그 많은 별을 담고 있는 그, 어, 소우주, 대우주. 그런데 어마어마한 것들만 만드셨는가? 지금 여기 가사처럼 말이야. 자그마한 새, 어떤 어미새한테서 언제 태어나가지고, 그래서 알에서 또 부화가 되고, 그 새가 또 언제 어디로 날아다니다가 언제 죽는다. 이런 모든 것까지 다 우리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거란 말이야. 아, 그런데 새는 또 그래도 꽤 큰 거지. 벌레 말이야, 벌레. 그 벌레가 땅 위에서 주로 돌아다니는 벌레도 있지만은 땅 속에서만 돌아다니는 벌레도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바닷속에 엄청난 생물들이 또 존재해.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다 하나님이 만드시고 주관하신단 말이에요. 너 언제 어, 태어나가지고 언제 죽어라. 그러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대로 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의 그 머릿속에 그게 다 들어있단 말이야. 그리고 그 세심하고 복잡한 그 모든 계획대로 모든 것을 이루, 이루고 계시다고 말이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하면은 높은 데 계시는 무슨 신인가 보다 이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그만큼 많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 가운데 뭘 가장 귀하게 만들었느냐 하면 사람이라. 세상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뭐가 있으라, 어떤 종류가 있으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새들이 있으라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그 어, 머릿속에 무슨 종류의 새가 있을 것인가, 그 어떻게 생기고 뭘 먹고 살고 그대로 다 만들어지는 거지. 하여튼 그렇게 해서 우주 만물을 다 만드셨는데 사람을 만드실 때는 좀 특별했다고 말이야. 흙으로 티끌을 가지고 빚어서 어떤 모양을 만든 다음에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이 되게 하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우주 만물 중에 다른 건 그냥 말씀으로 뭐가 있으라 하니까 그냥 다 생긴 건데 사람만큼은 특별한 동작을 하시면서 만드셨단 말이에요. 어, 그 흙을, 흙을 빚은 다음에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 생기가 뭐냐? 생명력을 가진 영혼이야. 어, 생기를 탁 불어넣으시면서 인간들은 오장육부로 만들어져라.
눈은 앞에 두 개만 있고 콧구멍도 두 개가 생기고 입은 하나로 만들어져라. 귀는 양쪽에 하나씩 만들어지고 팔 두 개, 다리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오장육부는 어떻게 생겨라. 그걸 말이야, 하나님이 속으로 딱 생각하시면서 흙을 이렇게 빚으신 다음에 생기를 훅 하고 불어넣을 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생각한 대로 탁 만들어진 거야. 그게 지금 인간이란 말이다. 나라는 사람이 이렇게 존재한다는 것이 그 어떤 이적 기적보다도 놀라운 일이라고요. 그런데 말이야, 그걸로 그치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그 우주 만물을 만드시기도 훨씬 전에, 자, 이천십일 년도 유월 십일일에 어, 준석이가 권아묵의 아비와 또 어, 윤성규 어미한테서 대한민국에서 태어난다, 이렇게 정해놓은 것이 있고, 그것도 또 준석이라는 녀석은 내가 택한다, 나의 아들로 택한다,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글쎄, 아니 우주 만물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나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택함을 받았다는 거야. 근데 야, 우주 만물을 그냥 하나님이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뭐가 있으라 그러니까 뭐 수많은 것들이 만들어졌다 그랬지. 아, 그렇게 하는 하나님이 뭐 우주 만물 만드시기 전에 준석이를 기억하고 선택한다, 그거 못할 것 같으냐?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시지. 하여간 그렇게 해서 말이야, 나와 여러분들은 우주 만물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선택해 주셨다. 그뿐이냐? 우리는 어쨌든 태어났는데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야. 그런데 그 죄를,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천국에 못 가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죄를 몽땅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또 인간으로 이 땅에 보내야 되겠다 하고 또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죄를 그 예수에게 다 뒤집어 씌워야 되겠다. 그래서 예수가 이 땅에 와가지고 김승석이 죄, 진경이 죄, 준석이 죄를 다 몽땅 짊어지고 피를 흘리고 죽게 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죽으면은 이제 저 녀석들의 죄값이 다 치러진다. 그렇게 예수가 죽기만 하고 끝나면 소용없어. 나와 여러분들을 성령에 의해서 거듭나게 한다. 그래가지고 복음을 들을 때 그건 무슨 뜻인지를 알아듣게 하고 믿게 한다. 이 놀라운 권능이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 얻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다 머리가 똑똑하고 공부 많이 하고 그런 사람들입니까? 학교에서는 그저 밑바닥에서 놀던 사람들, 또 천하의 못된 인간들, 아 이런 사람들이 아, 그 예수를 믿게 되는 거야. 그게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냐. 그래서 나와 여러분이 이렇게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된 거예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내가 예수를 확실히 믿으니까 내 안에 누구를 보내주셔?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는 거야. 그 성령이 내 안에 오시는 그 성령이 또 누구냐 하면 그 성령이 바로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그래. 성부, 성자, 성령이 한 분으로 계시다고 말이야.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거야. 그러면서 이제 뭐라느냐, 우리를 말씀을 자꾸 보고 듣게 해가지고 깨닫게 해요. 아, 그러면서 믿음이 자라게 하고, 아, 내가 과연 어떻게 못돼 먹었는지 무슨 죄 졌는지 이거 제대로 깨달아서 회개하게 하고, 그래서 이제 날마다 사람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게 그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 여기 이제 가사에도 그게 나온대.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 죽을 때 내 영혼이 완전히 거룩해지게 해줘요. 그래서 이제 영혼이 육체에서 탁 빠져나가는 순간 내 영혼이 어디 가나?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런 엄청난 일을 우리 하나님이 매일 매순간마다 우리를 위해서 이루고 계시다고 말이야. 그래서 여기 다시 이 절 봐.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그 새가 뭐 예수 믿어요? 새가 저 우리 예배당 바닥 청소하고 가요? 그런 거 없잖아. 그런데 아, 그런 놈들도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돌봐주신다니까요. 하, 참말로. 자, 그런데 그런데 말이야, 우리가 누구냐? 우리는 창세전에 뭘 받았어요? 선택을 받았어요. 우리가 영생구원 얻게 하려고 하나님이 누구를 희생제물 삼았어요? 예수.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됐단 말이다. 아, 그런 우리들이 뭘 먹고 살아야 될지, 어디서 뭘 하고 살아야 될지 그런 거 계획도 안 하고 준비도 안 해놓고 내버려 두셨겠냐? 그래서 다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여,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예수를 믿은 사람들은요, 다 하나님이 돌봐주고 지켜주지요. 아니, 만세전에 선택받을 때부터 벌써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고 다 돌봐주고 계시는 거야. 그런데 이 땅에 이제 태어나고 나서 천국 갈 때까지도 하나님이 다 돌봐주신다고. 그런데 말이야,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다 똑같으냐? 똑같은 신앙을 가졌냐? 다 똑같이 하나님을 잘 섬기냐? 그러지 않지. 그래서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거는 예수 믿는 사람들 누구나 그 혜택을 누리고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예수 믿은 이후에 어떻게 변화되고 어떻게 신앙생활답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사랑하시는 것이 달라. 사실 말이야, 성숙한 신자들보다도요, 미성숙한 신자들이 더 열심히 기도해야지. 성숙한 신자들은요, 그 이미 장년 수준이 됐어요. 그건 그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시시콜콜 다 도와주지 않아도 어느 정도 자기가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초등학생 신자일수록 누구보다도 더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되겠냐, 안 해도 되겠냐? 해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비록 초등학생 수준이지만은 예수를 확실히 믿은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절대로 헛되지 않지요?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말이야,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환난과 시련이 없을 수가 없어요. 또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사명을 수행해야 되잖아. 아, 이거 참 너무 어려워 힘들어. 그러니 그저 그저 계속 기도해서 하나님 나 좀 우선 죄 짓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그리고 나 좀 도와주세요. 나 열매 좀 제대로 맺게 해주세요. 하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또 셋째 줄 봐. 한미천 벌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그랬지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줄 봐라. 악한 마음 버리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어, 일 절 두 번째 줄을 보니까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마음을 주세요. 그랬지요? 자, 우리가 말이다, 예수 믿고 성령 세례 받아서 날마다 깨지고 치료되고 변화되고 무장하고 성숙되어져야 된다. 귀가 닳도록 들었지? 그게 돼야 말씀도 제대로 지켜요. 또 사명도 제대로 수행한다고요. 그런데 이게 날마다 인간이 치료되고 변화되고 성숙하지를 못한다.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말이야, 사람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어져서 말씀도 좀 제대로 이해하고 좀 제대로 지키고 내게 주신 사명이 뭔지를 좀 알아서 성실히 수행하고, 자, 이렇게 말씀을 지키고 사명도 제대로 수행하고 이것을 잘하는 것만큼 그냥 복은 자동으로 와. 근데 반대로 말씀은 도무지 지키지도 않고 사명도 엉터리 망터리로 막 하고 그 육신의 정욕에 빠져가지고서 불신자 우상숭배자들처럼 똑같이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못된 짓거리를 하면서 교회당에 나와가 예배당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나 돈 좀 벌게 해주시고 뭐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단 말이야. 지금 그 사람들은요, 죄만 짓고 있어요. 말씀 안 지키는 죄, 사명을 그냥 팽개쳐버린 죄, 그 부패하고 타락한 정욕을, 정욕에 빠져서 보드럭보드럭거리는 그런 모든 죄, 죄만 자꾸 짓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지은 죄만큼 때가 되면 뭘 받아야 되겠냐? 벌을 받아야 돼, 벌을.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야, 하여간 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좀 받고 살려면 말씀 좀 지켜야 돼요.
또 사명 제대로 수행해야 된다고요. 자, 그러니까 너들 말이야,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다 같이 깨지고 치료되고 변화되고 무장하고 성숙하는 것, 이거부터 하란 말이야. 이거부터. 우리는 말이야, 이 찬송가 가사처럼 에, 마음이 깨끗해지, 영혼이, 내 영혼이 좀 더 치료되게 해주세요. 온유한 마음, 겸손한 마음 좀 주세요. 악한 마음 다 사라지게 해주세요. 어, 우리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근데 그렇게 우리가 말이야, 우리 영혼이 변화되고 우리의 습관이 변화되고 사고방식이며 모든 게 다 이렇게 변화가 돼야 되는데 우리 노력으로는 안 돼요. 우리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이 만드셨지. 영혼이 병들었다. 그거 누가 정확하게 고칠 수 있겠냐? 하나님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인간의 수단이고 방법이고 지식이고 의술이고 그거 가지고는 안 돼요. 이 우리 사람의 영혼의 문제는요, 전적으로 하나님만이 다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절 봅시다. 아, 일 절. 뭐와 같이 되기를? 주님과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한다고. 그 삼 절에도 보니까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합니다. 우리는 누구를 닮아가야 된다고? 예수님을 닮아가야 돼. 누가 점점 성장하는 신자냐? 누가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고 있느냐 하는 말하고 똑같은 거야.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합니다. 하, 이게 돼야 되는 거야, 이게. 근데 이게 왜 또 그래야 되느냐? 우리가 예수를 확실히 믿으면 예수 믿는 사람들과 한 몸을 이룬다 그랬지? 그럼 머리는 누구라 그랬어? 예수님. 그럼 우리는 예수님의 뭐야? 지체. 그 우리가 자연히 예수님화 돼야 되는 거야. 예수님처럼 돼가야 되는 거야. 이게 안 되면은 이게 여기 붙어있긴 한데 이게 병들어 있는 꼴이 되는 거고. 아, 예수님은 거룩하고 완전하신데, 아, 이게 더러운 게 묻어있다. 아, 이걸, 이게 여기 계속 이, 이 상태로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아, 이게 도, 도무지 이게 때가 안 벗겨지나. 수세미로라도 벗겨내야지. 그리고 자, 일 절을 다시 또 봐요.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을 주소서. 달라고 구하는 거야, 이제. 자, 주님이 이렇게 저렇게 그런 주님의 그 좋은 면들을 나에게도 좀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내가 어저께 인내심에 대해서 강조했죠? 근데 그 인내심도 말이야, 내가 아, 나 스스로 인내심을 키워야지 그런다고 되니 되지는 않아. 하나님이 주셔야 돼. 그것도 용기, 담대함, 아주 큰 믿음, 적극적인 마음, 어떤 재능 마찬가지. 하나님이 주셔야 돼. 하나님이.
그런 걸 달라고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이거 고쳐주시고 대신에 이런 거 좀 주세요 하고 간절히 기도하란 말이다. 근데 내가 나를 생각해, 아, 나는 말이야, 응? 그 다윗처럼 그렇게 용맹한 마음 가지긴 틀렸어. 나 원래 나는 마음이 심약한 놈이어가지고 그렇게 되기는 어려울 거야. 물론 어렵지. 근데 하나님이 주시면 되냐 안 되냐? 되지. 나는 원래 이런 놈이야. 그리고 고개 쳐박고 있지 말고 하나님 나에게도 좀 이런 거 주세요. 저런 거 좀 주세요. 간절히 구하란 말이야. 얼마든지 가능하지요. 그래서 일 절 세 번째 줄을 또 보자. 세상에서 우리가 뭐로 있다고? 나그네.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뭘 닮아서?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는 이제 살아가면서 말이야, 우리가 뭐 언제 한 군데만 딱 이렇게 머물러 사냐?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여러분들도 직장 생활 하는데 그 직장에 한 군데에서 죽을 때까지 다니냐? 그러지 못하지. 그러면 옮겨 다닐 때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지? 학교도 마찬가지야. 초등학교 졸업했어. 그럼 이제 초등학교 때 나하고 같이 공부했던 아이들이 이제 다 흩어지지. 그 다음에 중학교 졸업했어. 중학교 때 같이 다니는 아이들 흩어지지. 대학을 졸업했어. 대학에서 같이 공부하던 사람들이 다 흩어져요. 그런데 우리가 말이야, 언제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다 같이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빛, 소금의 사명, 편지의 사명, 이걸 좀 제대로 감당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초등학교 다닐 때는 너들 그 지금 초등학교 때 가가지고 만나는 아이들, 그 아이들 앞에서 그 아이들이 말이야, 어, 경진이를 이렇게 보네. 어, 저놈 저거 나하고 똑같이 초딩인데, 아, 저놈 저거 생각하는 거며 말하는 거며 행동하는 게 어, 좀 아주 다르네 저거 하고 이렇게 보면, 아, 경진이가 예수를 믿고 사는 사람이야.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야. 그리고 또, 야, 너 어째서 그렇게 어? 넌 욕도 안 하고 저 그 못된 짓 안 하고 너 그렇게 사냐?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이렇게 한마디만 딱 해도 그 경진이를 보고 경진이 입에서 그 말을 듣는 아이는 말이야, 일생 동안 잊어버릴 수 없는 얘기가 되는 거다. 그래서 그 녀석들이 또 예수 안 믿고 이러고 이러고 돌아다니다가 그게 선택된 자라면 누가 복음 전파자가 접근해서 예수 믿어야 된다고, 예수 믿고 천국 가라고 이렇게 얘기해주면 초딩 때 경진이가 생각나는 거야. 내가 이렇게 십몇 년이 지난 다음에 비로소 또 예수가 뭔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또 듣게 되는구나. 아, 그놈이 예수 믿는다고 그랬지. 아, 그놈 그거 참 그 초딩 때지만 딴 놈들하고 달랐지. 이런 게 기억나면서 교회를 가야 되겠다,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삼, 어, 삼 절 봅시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또 뭐를 따라서 살게 하소서? 주님의 뜻을 따라서. 그래서 깨지고 치료되고 변화되고 성숙하는 사람일수록 말씀에 더 관심이 있는 거지. 더 열심히 배우게 되는 거지. 말씀 좀 잘 지키도록 도와주세요. 사명 좀 잘 수행하도록 도와주세요. 이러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게 된다고 말이야. 그런 사람 돼야 돼요. 말씀 점점 더 잘 지키고 사명도 더 잘 수행하고 이렇게 되면 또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이야, 그 말씀 지킨다고 그러고 사명부터 수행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전처럼 돈도 잘 못 벌어. 그런데 그 이상하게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전보다 더 잘 돼가는 거야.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그러니까 우린 그런 걸 믿고 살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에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말씀 위에 굳게 서다. 아, 요것도 또 중요한 말이야. 이런 말씀도 알고 저런 말씀도 하는데, 아, 살아가다 보니까 또 어떤 사람들이 나 그 말씀 못 지키게 하네. 그럼 또 생각이 이렇게 달라가지고 또 불의와 타협, 이게 이런 놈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말씀 위에 굳게 서야 된다고 말이야. 그래서 또 마지막에 뭐랬어? 영원 무궁하도록 그 주님과 함께 살리라. 아, 이거 참 멋있는 거지. 그 시간이 지날수록 음? 여진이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딸이구나. 어? 박지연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로구나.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보게 돼야 돼. 그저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말이야, 우리 각자를 보면서 오, 저 친구 저거 누가 함께하네? 아, 예수님이 함께하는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봐야 돼, 이걸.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뭐가 걱정, 걱정이냐. 아, 이거 큰 절벽을 만나서. 근데 내가 반드시 이걸 통과해야 돼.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절벽이 박살나는 거지. 큰 문제가 생겼어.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해라. 틀림이 없는 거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 말이야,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을 만나도 해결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나 혼자지만 저기 천명 만명을 이길 수가 있게 해주는 거야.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데도 너끈히 살게 되는 거야. 뭐가 어떻게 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 아, 이거 참말로 그렇다니까요. 내가 하나님께 어떤 때 이걸 놓고 기도하고 저걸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응답을 줘요. 근데 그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틀림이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기를 힘쓰라고. 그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하나님의 딸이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지. 내가 이제 좀 더 잘해가지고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결심을 하면 되는 거야. 무슨 기도부터 하고 말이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기도부터 하란 말이야. 근데 우리 오늘 제자훈련에 참석하는 사람들만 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됐다 하면은 뭘 못하겠냐. 그런 사람이 하나만 있어도 그 사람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할 텐데, 아이 여러 이 여러 사람들이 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됐다. 이들이 합심해서 뭘 한다. 뭘 못할 게 있겠냐. 그래서 말이야, 우리 이런 제자훈련은 이건 종합병원이다. 이 종합병원의 원장은 누구시냐? 예수님이야. 만능의 의사야. 그래서 우선 너희들은 우리 이 제자훈련을 통해서 영적인 병, 육적인 병 이런 거 여기서 치료가 돼야 되는 거야. 여긴 또 뭐야? 정말 천국의 사관학교야. 그냥 신병훈련소 정도가 아니라 천국에서 장교를 키우는 사관학교야. 정말 잘 훈련되고 모든 것을 잘 갖춘 장교, 천국 장교들을 길러내는 천국 사관학교란 말이다. 그런데 또 여기가 또 뭐냐? 보물창고야. 온갖 보물이 여기 다 있단 말이야. 이 보물이 어디 있어? 말씀에 있지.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자세히 듣고 배우잖아요. 그래서 그걸 많이 가지게 되잖아. 온갖 보물을 가지게 되는 거야. 근데 듣고 흘려버리고 멍해가지고 뭔지도 못, 못 알아듣고 그런 놈은 보물을 골고루 가지기, 가질 수가 없겠지. 잘 들었지? 여기에 입학된 것을 참으로 감사해라.